우리 하나님 말씀 다 같이 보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출애굽기 30장 우리 1절에서 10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네, 출애굽기 30장 1절에서 10절 말씀, 우리 찾으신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너는 분향할 제단을 만들지니 곧 조각목으로 만들되 길이가 한 규빗, 너비가 한 규빗으로 네모가 반듯하게 하고 높이는 두 규빗으로 하며 그 뿔을 그것과 이어지게 하고 제단 상면과 전후 좌우면과 뿔을 순금으로 싸고 주위에 금테를 둘을 지며 금테 아래 양쪽에 금고리 둘을 만들되 곧 그 양쪽에 만들지니 이는 제단을 매는 채를 깰 곳이며 그 채를 조각목으로 만들고 금으로 싸고 그 제단을 그 증거궤 위 속죄소 맞은편 곧 증거궤 앞에 있는 휘장 밖에 두라. 그 속죄소는 내가 너와 만날 곳이며 아론이 아침마다 그 위에 향기로운 향을 사르되 등불을 손질할 때에 사를지며 또 저녁 때에 등불을 켤 때에 사를지니 이 향은 너희가 대대로 여호와 앞에 끊지 못할지며 너희는 그 위에 다른 향을 사르지 말며 번제나 소제를 드리지 말며 전제에 술을 붓지 말며 아론이 1년에 한 번씩 이 향단불을 위하여 속죄하되 속죄제의 피로 1년에 한 번씩 대대로 속죄할지니라. 이 제단은 여호와께 지극히 거룩하니라. 아멘. 오늘 30장 1절에서 10절 말씀 제목은 향과 등불입니다. 성경에서 이 향은 무엇을 의미하고 있느냐면은 성도들의 기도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향은 성도들의 기도이다. 우리 계시록 8장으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요한계시록 8장 1절에서 4절 말씀입니다. 네, 8장 1절에서 4절 같이 읽겠습니다. 일곱째 인을 떼실 때에 하늘이 반시쯤 고요하더니 내가 보매 하나님 앞에 일곱 천사가 서 있어 일곱 나팔을 받았더라.
또 다른 천사가 와서 제단 곁에 서서 금향로를 가지고 많은 향을 받았으니 이는 모든 성도의 기도와 합하여 보좌 앞 금제단에 드리고자 함이라. 향연이 성도의 기도와 함께 천사의 손으로부터 하나님 앞으로 올라가는지라. 아멘. 네, 기도가 천사들의 손으로부터 향과 같이 하나님 앞에 올라간다 그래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기도할 때 여러분의 기도는 뭐냐면은 향입니다. 향.
아멘.
그 향이 누구의 손에 받들려 가지고 하나님 앞에 올라간다고요? 천사들의 손에 받들려 가지고 하늘로 올라가요.
아멘. 아멘.
자, 여러분 주위에 천사가 항상 둘이 있습니다.
아멘.
하나는 여러분들이 기도할 때마다 그 기도를 다 받아가지고 하나님께로 막 올라가고 응답 받아가지고 또 여러분한테로 내려오고, 하나는 하나님의 나라 갈 때까지 여러분들 주위에 항상 보디가드로 이렇게 지키고 있는데, 여러분 기도 받아가지고 올라가는 천사를 바쁘게 해야 됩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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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그래 그 천사가 밥값하는 거예요.
아멘.
근데 그 천사가 밥값 못하면은 맨날 그 자리에 있어 보세요. 그 얼마나 쑥스럽겠습니까? 그죠? 어떤 사람의 천사는 늘 아침 저녁으로 오르락 내리락 오르락 내리락 하는데, 어떤 천사는 1년 365일 옆에서 오르락 내리락 하지도 않고 가만히 <laughs> 있어가지고 있어 보세요. 어디 가도 그렇습니다. 식당에 가가지고요, 손님들이 많은 그런 식당에 들어가 밥을 먹으면은 종업원들이 음식을 바쁘게 왔다 갔다 나르죠. 그죠? 그런데 손님이 하나도 없는 식당에 가면은 그 종업원들이요, 그 앉아가지고 월급 받기가 부끄럽다 그래요. 아무것도 안 하고 있다가 월급 받으려 해보세요. 그 얼마나 부끄럽습니까? 그래가지고 손님 오면요, 되게 좋아합니다. 되게 좋아해요. 우리 옆에 있는 천사를 바쁘게 만듭시다.
아멘.
기도의 향이에요. 기도의 향.
아멘.
그죠? 향연이 성도의 기도와 함께 천사의 손으로부터 하나님 앞으로 올라가는지라. 그러니까 여러분의 기도는요, 하나님 앞에 드리는 향입니다. 향기로운 냄새예요. 하나님께서 그 향을 기뻐하신다 그래요. 기뻐하신다고. 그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렇게 이 기도를 하라고 하시는 이유가 있습니다. 출애굽기 오늘 읽었던 말씀 30장 6절에서 9절 말씀 한번 같이 읽읍시다. 그 제단을 증거궤 위 속죄소 맞은편에 곧 증거궤 앞에 있는 휘장 밖에 두라. 그 속죄소는 내가 너와 만날 곳이며. 여러분, 기도는요, 하나님 앞에 올라가는 향기로운 향인데, 아까 뭐라 그랬습니까? 천사가 기도를 갖다가 갖고 올라가고 또 기도에 대한 응답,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이죠. 그거를 갖다가 받아가지고 여러분께로 오고, 이게 뭐냐면은 교제예요. 교제. 교제. 하나님이 이 기도를 통해서 이 속죄소 안에 이 향을 올리는 것을 통해 가지고 뭐를 하신다고 말씀을 하시느냐면은 내가 너와 거기에서 만나겠다. 그래요. 여러분, 기도는 하나님과 만나는 시간이에요.
아멘.
하나님과 만나는 시간. 어? 여러분, 한번 우리 만남을 생각해 보세요. 만남. 여러분, 어떤 만남은 참 만나고 싶지 않는 만남이 있잖아요. 그런데 어떤 만남은 굉장히 그 만남이 기다려지는 만남이 있습니다. 여러분이 제일 만남을 기쁘게 여기는 거, 여러분 그거는 뭘까요? 아마 자식과 부모와의 만남이지 않을까. 어? 자식은 모르겠어요. 자식은. <laughs> 자식은 모르겠는데 부모는 자식을 만나는 것을 어떻게 합니까? 굉장히 기뻐하죠.
아멘.
굉장히 기뻐해요. 굉장히 기뻐해요. 뭐 이거 뭐 그 우리 어제 제가 잠깐 우리 장모님 생신이 돼가지고 제천에 올라갔다가 내려왔습니다. 어제 생신이 아니고 이제 돌아오는 수요일이 생신인데, 이제 우리 집 사람이 토요일 날에 잠깐 올라갔다 오겠대요. 그래서 어디 간다고 그랬더만은 엄마 생신인데 한번 갔다 오겠다 그러는데, 참 여러분 그것도 혼자 올라간다고 해야 또 괜히 이제 또 혼자 올라간다 그러면 또 갔다 온나 그렇게 또 못 하잖아요. 그러면 또 제가 같이 가자고 그러면은 그래가지고 이제 같이 이제 갔다 옵니다. 갔다 오는데 오기 전에 그 집사람이 이제 우리 그 장모님한테 전화를 드렸나 봐요. 이제 토요일 날 올라가서 점심이나 같이 하자고. 근데 우리 장모님께서 뭔데 그 말라고 올라오냐고, 안 와도 된다고, 안 와도 된다고, 오지 말라고 막 그렇게 했는데, 토요일 날 이제 자 올라가는데 이제 얼마 안 남았다고 한 30분 뒤면 도착한다고 엄마 준비하고 있어 그랬더니 우리 집 사람이 그래요. 목소리가 너무 반가워가지고 기뻐가지고 좋아하시는 것 같다고. <laughs> 멀리 있어가지고 오지 마라 그래도 사실은 오지 마라고 하는 말이지만은 어떤 마음이겠습니까? 보고 싶은 마음이죠. 보고 싶은 마음이고 빨리 오라고 하는 마음이죠. 여러분들 그 부모님이 그럽니다. 이 용돈 말라고 주노? 안 줘도 된다. 그 안 주는 사람은 참 센스가 없는 사람이에요. 안 줘도 된다고 하는 거는요, 그냥 부모로서 하는 얘기고, 자식은 어떻게 해야 됩니까? 드려야죠. 그 뭔데 그거 왜 찾아오는데? 그러면 또 효도한다고 안 찾아가는 자식이 있는데 그거는 효도가 아니죠. 그러니까 멀어도 찾아가는 것이 부모를 기쁘게 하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참 기쁘게 여기는 게 뭐냐면은 성도들이요, 하나님 앞에 나와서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
아멘.
그거를 우리 하나님께서 굉장히 기뻐하십니다.
아멘.
왜 이렇게 기도 응답이 늦을까? 왜 하나님이 나의 기도를 듣지 않으시고 왜 이렇게 응답을 안 해주실까? 빨리. 여러분, 하나님은 사실 빨리 응답을 해주고 싶어 하세요. 그런데 사람은요, 응답받고 나면은 그 다음에 기도합니까? 안 합니까? 안 해요. 안 와요. 안 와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시간을 또 그럽니다. 또 하나님 너무 얄밉다 그러는데 <laughs> 얄밉은 게 아니고 하나님께서 그만큼 우리와 함께 있고 싶은 거예요.
아멘.
그렇게 중요한 거 아니에요. 정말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와 함께 오랜 시간을 함께 있고 싶어 하는 거예요.
아멘. 아멘.
그래서 주님께서 뭐 하느냐면은 이것을 너희가 내가 너와 함께 만날 것이고, 그리고 난 다음에 여기 8절에 말씀 보세요. 8절에 또 저녁 때 등불을 켤 때에 살을지니 이 향은 너희가 대대로 여호와 앞에 뭐하지 못할 것이다? 끊지 못할 것이다.
아멘.
이 향은 끊어지면 안 된다.
아멘.
끊어지면 안 된다. 여러분, 기도가 끊어지면 안 됩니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주님께서 누가복음 18장 1절의 말씀에 보면은 항상 기도하고, 항상 뭐하고?
아멘.
항상 기도하고.
아멘. 아멘.
데살로니가전서 5장 17절에서는 쉬지 말고 기도해라.
아멘. 아멘.
골로새서 2장 3장 2절의 말씀에 보면은 기도를 계속하고,
아멘.
기도를 계속하고. 여러분, 사무엘상 12장 23절의 말씀에 보면은 내가 기도 쉬는 죄를 범하지 않겠다 그래요.
아멘.
그러니까 여러분, 기도를 하지 않는다는 거는 뭐냐면은 죄입니다, 죄.
아멘.
기도 안 하는 거는 뭐라고요? 죄예요, 죄. 죄. 여러분, 죄는 하나님이 미워하시는 거예요.
아멘.
성경은 항상 기도하고 또 기도를 계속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아멘.
여러분, 우리가 주의 말씀을 쫓아서 이렇게 기도하는 성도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항상 기도하세요.
아멘.
아이고, 저는요, 기도 뭐 한국말로 한 2, 3분 하면 뭐 할 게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 방언은사 받으세요.
아멘.
방언은사. 참, 여러분, 방언은 우리한테 유익입니다.
아멘.
성도의 유익을 위해서 하나님이 주셨다 그래요.
아멘. 아멘.
방언하시는 분은 통변하기 위해서 기도하세요.
아멘.
방언은 하나님의 모든 은사가 들어오는 통로와 같은 겁니다.
아멘. 아멘.
얼마나 좋습니까? 하나님께 비밀을 말한다 그러잖아요.
아멘. 아멘.
그렇지, 꼭 그렇지 않아도 여러분 하나님 앞에요, 마치 그 사랑하는 사람과 대화하듯이 늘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예요. 쉬지 말고. 왜 하나님께서 기도를 끊이지 말라고 하셨을까? 그거는요, 기도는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아멘.
그래서 조지 맥도날드 목사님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늘 기도하며 힘을 잃지 않는 그리스도인이라면 모든 기도가 원하는 대로 응답받는 것보다 하나님과 대화하는 데 훨씬 더 많은 가치를 둘 것이다.
아멘.
기도의 궁극적인 목표가 그것이다.
아멘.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
아멘.
그게 더 많은 가치를 둔다는 거죠.
아멘.
응? 여러분, 우리가 오늘 이 말씀을 듣고 흘러버릴 것이 아니라 정말 저와 여러분들이 기도하는 일에 힘쓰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또 하나가 오늘 말씀에 보면은 향을 끊어지지 말게 하라 말씀하시면서 또 7절 말씀, 8절 말씀 같이 읽읍시다. 아론이 아침마다 그 위에 향기로운 향을 사르되 등불을 손질할 때에 사를지며 또 저녁 때 등불을 켤 때에 사를지니 이 향은 너희가 대대로 여호와 앞에 끊지 못할 것이며. 등불이 나와요. 여러분, 성경의 등불은요, 무엇을 상징하느냐면은 말씀을 상징합니다.
아멘.
무엇을 상징한다고요? 말씀. 시편 119편 105절 말씀 보겠습니다. 시편 119편 105절. 우리 너무 잘 아는 말씀이죠. 우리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나이다.
아멘.
주의 말씀은 내 발에 뭐라고요? 등이에요. 등.
아멘.
말씀은 뭐냐면은 등입니다. 등.
아멘. 아멘.
내 길의 빛입니다.
아멘.
그래서 이것을 주야로 등불을 밤에는 켜놔되 이것을 끊이지 말고 켜도록 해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을 여러분 이것은 무엇을 뜻하느냐면 주야로 묵상해라.
아멘. 아멘.
자, 여러분 신앙에요. 우리 신앙의 제일 기본이 뭐냐면은 기도하고 말씀입니다.
아멘.
기도하고 말씀. 이게 신앙의 가장 기본적인 거예요. 이 말씀을 어떻게 해야 되느냐면은 주야로 묵상하라.
아멘.
여러분 주야로 묵상하는 사람이 복이 있습니다. 시편 1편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시편 1편 1절에서 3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엄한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아멘.
여러분 복 있는 사람은요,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워해서 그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는 사람이다.
아멘.
여러분 오늘 이 말씀에 보면은 하나님의 말씀을 첫째는요, 즐거워한대요.
아멘.
즐거워한다는 것은 좋아한다는 겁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을 굉장히 좋아하는 거예요.
아멘. 아멘.
사람마다 다 좋아하는 것이 있지 않겠습니까? 근데 우리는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이렇게 사람들이 대할 때 보면은 부담스러워하는 사람이 있고, 그 말씀이 참 나한테 뭐 평범하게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대하는 사람이고 그래요. 그래서 유대인들은요, 어릴 때부터 아이들이 성경을 가까이 하도록 만들기 위해 가지고 이 부모님들이 성경 겉표지에 꿀을 발라놓습니다. 꿀을 다 발라놔서 아이들로 하여금 이렇게 갖다 주고 그 겉표지를 아이들이 막 핥는 이런 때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달거든요. 다니까 자꾸 뭐 합니까? 그 책을 집어요. 그래서 또 입에다 갖다 대고 입에다 갖다 대고. 이 말씀을 뭐 하느냐면은 가까이 하도록.
아멘.
신명기 6장의 말씀에 보면은 내 자녀들에게 이 말씀을 부지런히 가르치되 길을 행할 때이든지 누웠을 때이든지 앉았을 때이든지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또 내 집 문설주와 바깥문에 기록할 것이며.
아멘.
응? 그래서 이것을 갖다가 어릴 때부터 굉장히 좋아하도록 만드는 거예요.
여러분, 성경을 사랑하는 사람이 되세요.
아멘.
좋아하는 사람이 되세요.
아멘.
라면 끓여가지고 뭐 받칠 게 없어가지고 성경책 빨리 갖고 와가 탁 언제? 잠이 안 올 때는 성경만 피면 잠이 너무 잘 오더라. 수면제로 이어. <laughs> 그런 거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뭐 하느냐면은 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아멘.
근데 이 좋아한다라는 거는요, 율법을 좋아한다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에 이렇게 살아라, 이렇게 행해라 하는 그러한 것들을 뭐 한다는 겁니까? 좋아한다는 거예요. 말씀대로 사는 것을 기뻐하고 좋아한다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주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나의 계명을 가지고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다. 나를 사랑하는 그 계명이 결코 또 무거운 것이 아니다 그랬어요. 응? 다윗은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사는 것을 뭐 하느냐면은 너무 좋아한다 그래요. 그걸 기뻐한다 그래요. 여러분 보세요. 자녀가 부모님의 명령에 대해서, 그 말씀에 대해서 따르는 것을 기뻐하고 즐거워하면은 여러분, 그거를 바라보는 부모의 마음은 어떻습니까? 기쁘죠. 그래서 그 아이에게 심부름하거나 뭔가를 하면은 뭐 합니까? 상이 있잖아요, 상이. 좋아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런 사람들을 그냥 두시겠습니까? 그리고 또 나가보세요. 이 율법을 많은 사람이라고요? 주야로 묵상하는 사람이다. 묵상한다는 거는 되새김질 한다는 거예요. 되새김질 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속에 담아두고 그거를 또 끄집어내어서 음미하는 겁니다. 음미하는 거예요. 생각하고 읽고 고려하고, 그게 묵상입니다. 묵상. 사도행전 17장 11절의 말씀에 보면은 베레아 사람들은 데살로니가에 있는 사람들보다 더 신사적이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이것이 그러한가 날마다 상고했다 그래요. 묵상했다 이거죠. 묵상했다. 창세기 24장 63절의 말씀에 보면은 이삭이 들에 나가 묵상하다가 말씀이 나와요. 하나님 묵상하다가 리브가라는 부인을 만나게 됩니다. 묵상하다가 하나님의 복을 받게 되는 거죠. 여러분, 묵상은요, 그 성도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복이 임하도록 만들어줍니다.
아멘.
보세요. 기도하고 기도를 쉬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그 말씀을 묵상할 때 주시는 우리 하나님의 은혜가 뭐냐? 3절에 나와 있습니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여러분, 열매 맺는 인생이 되세요.
아멘.
열매 맺는. 보세요. 농사 지었는데 열매가 안 맺혀지면은 농사 망하잖아요. 열매 맺게 하시는 분도 여러분 하나님입니다.
아멘.
하나님이십니다. 신명기 28장 보세요. 하나님 말씀 따라 순종하고 살면은 너희의 집에 낙태하는 자가 없을 것이고, 낙태하는 짐승들이 없을 것이고, 이삭이나 이런 것들이 열매 맺지 못하는 것이 없을 것이다 그래요.
아멘. 아멘.
하나님께서 철을 따라 열매를 맺게 해 주신다.
아멘.
이 철이라는 것은 그의 때에, 하나님의 때에 곧 인생의 추수를 의미하는 겁니다.
아멘.
심은 것마다 하나님께서 열매를 맺도록 만들어 주신다는 거예요.
아멘.
그리고 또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가 뭐죠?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한 같으니, 마르지 않는 은혜를 주십니다.
아멘.
마르지 않는 은혜. 우리 하나님께서 시절을 쫓아 풍성하게 맺는 은혜를 주시는데 말씀 쫓아 사는 사람들은 마르지 않아요.
아멘.
마르면 안 됩니다, 여러분.
아멘.
건강도 마르면 안 되고 물질도 마르면 안 되고, 그죠?
아멘. 아멘.
우리 하나님께서 마르지 않는 은혜, 더 나아가서 그가 하는 일이 모든 일이 다 뭐 한다고요? 형통하리라.
아멘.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잘 되리라.
아멘.
여러분, 하는 일마다 잘 되면 얼마나 좋습니까?
아멘.
하는 일마다. 여러분이 하는 일마다 잘 되는 비결은 딱 하나예요. 하나님과 함께 하세요.
아멘.
기도를 통해 함께 하시고, 그리고는 하나님의 말씀을 기뻐하는 거예요.
아멘.
그 사는 것을요, 억지로나 인색한 마음으로 하는 것이 아니고 기뻐하면서 즐거워하는 거예요.
아멘. 아멘.
그리고 그 말씀을 묵상하고 또 되새기면서 여러분이 살아갈 때 우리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 철을 따라 과실을 맺게 하시고 또 마르지 않는 은혜를 주시고 하나님마다 더 잘 되는 은혜를 주시는 것입니다.
아멘.
이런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이 시간에 우리 한번 다 같이 기도하실 때 하나